다음은 Parameter Collector인데요. 사실 잘 쓰진 않아요. 잘 쓰진 않는데 어, 이것도 음, 어, 사용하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얘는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구조적으로는 이 파라미터 에디터랑 똑같은데 이 파라미터 에디터가 이 object 이 자체에 여기 자체 옵션을 만드는 거에 비하면 얘는 여기서 옵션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자, 이, 이 Parameter Collector 여기다 옵션을 만들어요. 여기다 옵션을 만들고 여기서 컨트롤합니다. 어, 그리고 또 차이점이라고 하면 여기서 만든 다음에 이 파라미터 에디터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다 와이어, 요거, 요거, 요거 와이어 파라미터를 통해서 일일이 연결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 wiring하는 작업도 여기서 합니다. 그 정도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저장은 이 파일 씬 자체에 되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게 뭔가 좀 직관적으로 깔끔하게 별도 유아이엘을 뽑아서 얘를 옵션 처리하는 기능처럼 보이지만 의외로 귀찮아요. 왜냐면 일단 이렇게 열어야 되거든요. Alt 이렇게 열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여는 것보다는 그냥 누르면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굳이 이게 쓸 일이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설명을 하긴 해야 되니까 시작을 해 보도록 하죠. 우선은 여기에 어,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죠. 이 옵션들은 아래에 있는 옵션들과 거의 똑같습니다. 자주 쓰이는 것들이 이렇게 아이콘화 된 거예요. 우선은 여기 rollout을 만들어야 돼요. New rollout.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new rollout이 어, 요거는 아, 아니에요. 요건 다른 거고. 있을 것 같은데. 네. 있긴 있는데, 네, 여기 있죠. Add to new rollout 있긴 있죠. 근데 여기서 만드는 어, rollout하고 여기서 만드는 rollout하고 조금 달라요. 여기서는 이제 어, 그 와이어 파라미터에서 본 것처럼 그 속성까지 direct로 들어가서 추가하는 거거든요. 일단은 뭐 파라미터를 이렇게 하나 만듭니다. 그러니까 빈 공간을 만들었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New rollout을 통해서 이름은 뭐 제 이름을 쓰죠. 뭐 제 이름 정이니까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옵션을 몇 가지 붙일 건데 뭐 가장 심플하게 파라미터에서 똑같이 요거 <laughs> length width 아이 해보죠. 네, 이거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추가를 할 건데 여기 add to select rollout이 있고 어, add to new rollout이 있는데 그 앞에 거 select, 내가 선택한 거 여기 누르시면 여기 object를 이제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박스에 여기 length 있네요. 그쵸? Length를 바로 선택해서 OK 눌러주면 length 값이 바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직관적이죠. 마찬가지로 계속 width 값, 네, 이름도 바로바로 여기 있는 이름대로. 아이고, 잘못, 잘못 추가했다.
아, 앞에 걸 선택했어야 되는데 undo를 다시 하고 다음에 이제 선택해서 지울 건데 지금 활성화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값을 직접 클릭을 해야 돼요. 요게 긴 막대기 있죠. 요거는 이제 각각 이 rollout 파라미터 파라미터랑 헷갈릴 수 있겠는데 이게 사실 파라미터 옵션들이고 요건 이제 rollout이죠. Rollout을 왔다 갔다 할 땐 요걸 누르는 거고 기능을 선택할 땐 요거예요. 지금 기능을 지워야 되니까 선택하고 이걸 눌러서 delete를 하겠습니다. 그럼 파라미터 이렇게 되죠. 어, 굳이 이 파라미터를 만들 필요는 없었는데 파라미터가 생성됐네요. 그래서 이 파라미터 보기 싫으니까 지우겠습니다. Delete rollout. 네. 자, 여기에 다시 추가하겠습니다. 네, 이거 선택하고 요거 앞에 거, 요 뒤에 거 눌러가지고 rollout이 하나 만들어진 거예요. 뒤에 거는 내가 선택한 그 이 파라미터 옵션을 불러들임과 동시에 새로운 rollout을 만드는 기능이죠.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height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 기능을 일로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를 이렇게 조정하면 바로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굳이 뭐 여기 있는데 왜 만드냐고요? 그냥 이거는 뭐 연습하려고 <laughs> 만든 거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 부분에 대한 뭐 다른 옵션을 넣어가지고 뭐 진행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장점이 하나 있는 게 묶어서 이 옵션을 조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앞에 이 multiple edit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걸 체크를 해제, 아, 체크를 해제, 체크를 해주면, 해주면 얘를 이렇게 옵션을 이렇게 조정할 때, 어, 이 동시에 이 옵션 조정 가능해요. 근데 지금 하나만 되는 거는 제가 얘네들을 체크를 안 했기 때문인데, 제가 하나, 둘, 셋, 세 개를 다 체크한 다음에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multiple로 어, 조작이 됩니다. 얘가 꺼져 있으면 multiple 조작이 안 돼요. 반드시 켜져 있을 때만 multiple 이렇게 조작이 됩니다. 이런 어떤 장점이 있어요. 어떤 옵션을 동시에 뭔가 컨트롤하고 싶다. 그러면 이 기능을 통해서 어, 조정할 수 있는 거죠. 네, 이 Parameter Collector는 사실 이게 전부 다예요. 뭐 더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 이게 전부 다고, 뭐 아까 말했던 뭐 stretch 같은 것도 이렇게 뭐 stack을 만약에 쌓았다 쌓았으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속성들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아예 그냥 new rollout으로 이 stretch를 modify object 가가지고 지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rollout이 만들어지면 스테, stretch가 나오죠. 뭐 바로 이렇게 보면서 이 stretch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파라미터 에디터를 통해서 여기에 제가 attribute holder 만들어서 바로 direct로 조정했었던 것처럼 별도로 이런 유아이를 여기서 보기 좋게 만들어서 동시에 할 수 있게끔 뭐 하는 것도 뭐 하나의 취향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선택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에 있는 옵션들은 뭐 그런 옵션들에 대한 어떤 뭐 약간 이제 변경 그 정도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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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고 요것들은 뭐 기능을 이렇게 위로 올리든지 아래로 올리든지 어떤 편의성에 대한 부분들이니까 다뤄보시면 다 아실 수 있고, 어, 별도로 설명드릴 부분들은 음, 여기 있네요. absolute가 있고 relative가 있는데 absolute는 이제 절대값 쓰는 거고 이건 상대값 쓰는 거죠. 상대값 쓰면 다 영영영으로 바뀌어서 이, 이 기준에서 이제 이 값이 적용됩니다. 뭐 요 정도만 신경 쓰고 나머지는 거의 다 뭐 유아이의 어떤 형태의 변화 정도여서 딱히 설명할 부분들이 별로 없어요. 어, 뭐 이건 이제 키 trackbar, trackbar에서 키가 보일지 말지를 선택하는 거고 아래 이게 trackbar죠. 이 trackbar 지금 키가 없는데 제가 예를 들면 뭐 키를 대충 이렇게 찍습니다. 이 상태에서 뭐 isolate key in trackbar 하면 뭐 키 모습 안 보일 거고요. 누르면 다시 키가 보이겠죠. 뭐 그런 정도고요. 이건 뭐 선택한 키에 대해서 이제 trackbar 보이고 안 보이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put to object, link to object, get from object, remove from object 이 네 개는 이 Parameter Collector 정보를 갖고 오거나 지우거나 옮기거나 할 때 씁니다. 뭐 save load 기능이었으면 더 그런 표현, 표현이었으면 더 쉬웠을 텐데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이 Parameter Collector 어디까지나 object 자체에 저장되는 어, 기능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옵션을 통해서 그걸 제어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제가 다 지워봤는데요. 어, 아무거나 collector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뭐 stretch 하고 rename 네, 뭐 에이에이에이로 할까요? 그럼 요런 게 이제 파, 아, 저장돼 있고 뭐 테스트 반드시 요거 collector 이름 써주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put object를 해야 저장이 됩니다. 요거 안 하면 저장 안 돼요. put object 선택하고 실제 이 박스 pick 했을 때 이제 이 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웠을 때 다 지워졌죠. 이때 이 Parameter Collector에 등록된 정보를 가지고 오려면 get from object를 통해서 얘를 pick하면 아까 제가 저장했던 것들이 나와요. 이거 자체를 아예 지우고 싶다 그러면 remove from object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자체가 다 지워져요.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get from object를 하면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죠. 어, 그리고 요 link to object는 기본적으로 put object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저는 두 가지를 다 하는데요. 이것도 하고 이것도 다 합니다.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어, 이 object를 다른 object의 scene을 이렇게 merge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요 link to object를 선택한 정보에서는 어, 그걸 보장해요. 근데 이거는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거 두 가지 다 그냥 link to object, put object 다 이렇게 걸어주고 저장을 합니다. 뭐 이 정도면 옵션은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유아이의 어떤 위치 변화 뭐 이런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네, 굳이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